자, 먼저 개념 먼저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등비수열에서 AN이 첫째 항 A, R의 n-1제곱이잖아요. 똑같이 일반항을 제곱해주면 얘는 첫째 항 제곱하고 R도 제곱한 n-1제곱과 똑같이 적용이 가능해요. 이거는 수원때가 아니라 수원때죠. 수원때 등비수열 얘기할 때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오래돼서 기억이 아마 안 날 거예요. 똑같은 원리로 이 AN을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의 제곱을 구하게 되면은 얘도 원래 얘네들의 일반항의 공식도 1-r분의 a였는데 똑같이 a도 제곱해주고 적용을 r도 제곱해주는 이런 모양의 꼴이 나와요. 마찬가지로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을 세제곱했을 때 그 합공식도 마찬가지로 첫째 항도 세제곱하는 그런 똑같은 영향을 받고요. 그 다음에 공비도 역시 세제곱하는 그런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등비수열에 대하여 2 그리고 3분의 4의 값을 갖고 있을 때 급수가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a, n의 세제곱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 등비수열의 성질에 의해서 이 시그마의 합은 공식 예, 1 마이너스 공비 r 첫째 항 그 값이 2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얘 힌트 가지고 똑같이 얘는 제곱한 거잖아. 일반항을 제곱하면 첫째 항도 제곱, 공비도 r도 제곱을 합니다. 그래서 1-r의 제곱 그리고 a 제곱이 되고요. 얘가 3분의 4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인수분해하면 1-r 1 플러스 r 분의 여기도 쪼갤게요. a 곱하기 a라고 하고 그 값이 3분의 4다라고 했을 때 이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1-r 분의 a 이 부분이 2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풀면은 1 플러스 r분의 2a가 되고 그 값이 3분의 4가 됩니다. 여기 약분 미리 하면 X자로 곱할게요. 2, 1 플러스 R은 3A가 되고 이렇게는 2, 2R. 그러면은 3A 마이너스 2R이 되고 그 값은 2가 되는 거예요. 얘도 A하고 R을 구하기 위해서 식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요. 그 식을 여기서 구할 겁니다. 여기서 구하면 X자로 곱할게요. 2, 1 마이너스 R은 A. 그러면 여기 2 마이너스 2R은 A고요. A 플러스 2R은 2가 됩니다. 그럼 이거 그대로 쓸게요. A 플러스 2R은 2. 그래서 변변 더해주면 4A는 4가 되고 그러면 A는 1이 됩니다. A가 1이면 2R은 1이고 그래서 R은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럼 방금 A는 1이었고 R은 2분의 1을 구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의 세제곱을 구할게요. 그럼 얘도 공식이 1-r의 세제곱이고요. A 세제곱이 될 겁니다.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 1-2분의 1의 세제곱이에요. 8분의 1이 되고요. 1은 세제곱해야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양변에 8을 곱하면 8-1분의 8이 되고요. 그러면은 얘는 7분의 8. 정답은 7분의 8이 되겠네요.